여러분, 혹시 아침 식사 한 접시로도 혈당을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복잡한 계산 없이 밥상만 봐도 내 혈당 상태를 읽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늘은 고령 당뇨인을 위한 진짜 쉬운 식사법과 생활습관 관리법, 바로 접시 분할법과 현실적인 노하우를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밥상만 봐도 혈당이 보인다, 당뇨로 고생하는 어르신들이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생활 속 식사관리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루 세끼 밥상 속에 숨은 건강의 비밀, 지금 함께 풀어봅니다. 요즘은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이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고령 당뇨 환자분들은 의료 접근성도 어렵고 식사 준비도 쉽지 않죠. 경북 예천에서 배추 농사를 짓는 김모 어르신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건소에서 식품 교환표를 받았는데 너무 복잡해서 도무지 모르겠어요. 그렇죠. 숫자나 교환표 계산은 익숙하지 않은 분들께 어렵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대한당뇨병학회가 제안한 것이 바로 접시 분할법입니다. 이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접시를 세 부분으로 나누세요. 절반은 채소로 채우고 나머지 절반은 밥이나 국수 같은 곡물, 그리고 나머지 한쪽은 생선이나 두부 같은 단백질 반찬으로 담으면 됩니다. 비율은 채소 오십 퍼센트, 곡물 이십오 퍼센트, 단백질 이십오 퍼센트. 밥은 주먹 크기, 단백질은 손바닥 크기, 채소는 두 손 가득. 이렇게 기억하세요. 그리고 여기에 우유 한 잔과 사과 두 조각을 곁들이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율이 완벽하게 맞는 균형식이 완성됩니다. 염분 조절 팁. 당뇨 환자의 혈압 목표는 백삼십에서 팔십 에이치지 이하입니다. 염분을 줄이는 것이 첫걸음이에요. 국물보다는 건더기를 위주로 드시고 찌개나 국은 국물은 최소한으로, 김치, 장아찌 같은 염장식품은 소량만 드세요. 요리는 찌개보다 찜이나 구이가 더 좋습니다. 독거노인을 위한 식사법. 혼자 사는 어르신들은 반찬 여러 개를 준비하기 어렵죠. 그럴 때는 한 그릇 요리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 두부 채소 된장찌개, 달걀 채소죽, 닭가슴살 채소덮밥처럼 영양이 한 그릇에 들어있는 식단을 선택하세요. 또는 즉석조리식품을 활용해보세요. 전자레인지용 반찬에 두부나 채소를 조금만 더해도 영양과 맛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건강한 날 미리 반찬을 만들어 냉동 보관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시금치, 콩나물 같은 채소는 데쳐서 한 끼 분량씩 소분해 얼리고 생선조림이나 두부조림은 이 주간 냉동 보관 가능합니다. 씹기 삼키기 어려운 경우, 나이가 들면 치아가 약해지고 침이 줄어듭니다. 이럴 땐 음식을 잘게 썰고 부드럽게 익히세요. 국이나 찌개에 넣으면 삼키기 훨씬 편해집니다. 요즘은 고령 친화식품도 잘 나와 있습니다. 일 단계는 일반식에 가까운 부드러운 음식, 이 단계는 잘게 다진 형태, 삼 단계는 갈아서 걸쭉하게 만든 형태. 본인에게 맞는 단계를 선택하면 됩니다. 단, 너무 부드러운 음식만 먹으면 씹는 힘이 더 빨리 떨어질 수 있으니 가능한 범위 내에서 씹는 연습을 꼭 병행하세요. 단백질 섭취의 중요성. 농촌 노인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근육 유지입니다. 근육이 줄면 혈당도 불안정해지고 넘어질 위험도 커집니다. 그래서 하루 세 끼마다 단백질을 꼭 챙기세요. 생선, 두부, 달걀, 닭가슴살 등 손바닥 크기만큼의 양을 몇 끼 드시면 좋습니다. 특히 아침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노인은 저녁보다 아침에 먹은 단백질을 근육으로 더 잘 흡수합니다.
또한 비타민 D는 햇볕, 오메가삼 지방산은 고등어 삼치꽁치로 섭취하세요. 신장질환이 있는 경우 주의점. 당뇨와 신장질환을 함께 앓고 계시다면 단백질과 칼륨 섭취를 조절해야 합니다. 칼륨이 많은 잡곡밥, 감자, 고구마, 시금치, 부추 등은 주의하세요. 삶은 뒤 물에 담가두면 칼륨이 줄어듭니다. 체중 육십 킬로그램라면 하루 단백질은 약 오천칠십 지 정도면 충분합니다. 즉, 생선 한 토막, 두부 반모, 달걀 한 개 정도예요. 돼지감자, 여주 등 건강식품도 신장이 약한 분들에겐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 상담 후 드세요. 고령 당뇨 관리의 핵심은 복잡한 계산이 아니라 매끼 실천 가능한 균형 습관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접시 분할법과 실천 팁이 당신의 밥상을 더 건강하게 바꿔줄 거예요. 건강은 꾸준함에서 만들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사랑으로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